인천시에서 디지털 납세 편의를 위한 무인수납기를 확대 설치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행정기관을 방문해 신용카드로 세금을 납부하는 시민들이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디지털 납세 편의를 위한 간편 납부 무인 수납기를 확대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지난 9월 21일부터 동구청 및 부평구청을 시범사업기관으로 선정하여 이들 기관에 3대를 설치하고 우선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시범사업 결과 시민들의 호응 또한 높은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영흥면 사무소 및 월미도 광장 등 접근성이 용이한 장소 또는 시민들이 이용하기 편리한 시설 등에 연내 최대 7대를 추가 설치하여 시민들이 현장에서 간편하게 지방세, 세외 수입 등을 조회 납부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무인수납기는 저시력자를 위한 화면 확대, 색각자를 위한 고대비 화면, 시각장애우를 위한 음성 기능이 있어 장애인 및 고령자도 불편함 없이 쉽게 이용할 수 있어 납부 편의를 크게 높였습니다. 특히 별도의 고지서 없이 개인은 주민등록번호, 법인은 법인등록번호만 입력하면 지방세 및 세외 수입 등을 한 번에 조회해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9월에는 지방세 ARS에 이어 세외수입 ARS 납부 서비스로 범위를 확대하고 수신자 부담 080 번호를 도입하여 시민들이 추가적으로 지급하는 비용을 줄이는 등 ARS 시스템을 납세자 중심 세무행정으로 개선했습니다. 김진태 시재정기획관은 앞으로도 지방세 등을 편리하게 납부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며 납부 편의 증진 및 시민이 공감하는 세정 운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